안녕하세요. 오늘 파워디렉터 강좌는 옆으로 비스듬히 화면이 열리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일 번 트랙에 영상을 하나 배치합니다. 자, 이 영상은 예, 경복궁 수문장 교대식 장면입니다. 예, 이 장면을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을 준 상태이고요. 이 번 트랙에는 컬러 용지나 배경 용지를 놓으면 되는데요. 저는 배경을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예, 그 배경을 이 번 트랙에 배치합니다. 네, 인트로를 만들 건데요. 십 초 정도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길이를 십 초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번 트랙에 있는 컬러 용지, 즉 배경 용지를 더블 클릭하고 키프레임을 주는데요. 위치, 스케일, 회전을 주겠습니다. 예. 자, 처음에는, 네, 처음에는, 네, 스케일을, 어, 스케일을 이제 돌릴 건데요. 돌리면은, 어, 옆에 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스케일을 일 점 오로 넉넉하게 일 점 오로 잡겠습니다. 회전을 십오 도로 하겠습니다. 자, 회전을 십오 도로 했습니다. 지금 비스듬히 돌아 있는 상태인데요. 어, 이거를, 어, 자, 내리는데 얼마큼 보이게 할 거냐. 처음에는 네, 사분의 일, 왼쪽은 사분의 일, 오른쪽은 예, 밑에서 사분의 일 정도 보이도록, 예, 왼쪽은 위에서 사분의 일 정도 보이도록, 밑에서 사분의 일 정도 보이도록 했고요. 자, 십 초니까 중간은 오 초, 네, 오 초를 치고요. 중간 가서는 이걸 그대로 내려줘서, 그대로 시프트를 잡고 내려줘서, 예, 왼쪽은 이제 이분의 일이 보이고요. 어, 이분의 일이 보이고, 자, 오른쪽은 네, 안 보이도록, 예, 요 정도로 했습니다. 아, 그 다음, 네, 이제 마지막에 가서는, 마지막에 가서는 이게 이제 하나도 안 보이도록, 여기 하나도 안 보이도록 내려줬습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점점, 점점, 점점 내려오는, 예, 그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확인. 요거를 똑같이 이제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삼 번 트랙에 컨트롤 V를 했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 이 번 트랙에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키프레임 속성 복사를 하고요. 이 번 트랙에 키프레임 속성 붙여넣기를 합니다. 예, 그러면 예, 요거는 이제 키프레임의 시간만 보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더블 클릭합니다.
자, 처음에는 이건 이제 반대로 해야 되겠죠. 예, 반대로 처음에는 네, 사분의 일, 예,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이제 거의 이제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이제 오 초에서는 이분의 일만 보이도록, 예, 이분의 일만 보이도록, 예, 그리고 마지막 키프레임에서는 이제 하나도 안 보이도록 해야 되는데, 지금 전체가 안 보일 때는 여기 맞춤을 누르고, 네, 오십 퍼센트 정도로 하면 이제 이게 보이거든요. 그때 이걸 옮겨서, 네, 옮겨서 하나도 안 보이는 상태로, 예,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지 누르고 다시 맞춤으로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예, 됐네요. 네, 확인. 네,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네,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비스듬히 열리는 것까지는 이제 성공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영상이 이제 좀 뿌옇게 보이다가 점점 선명하게 보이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자, 영상을 선택하고요. 가우시안 흐림 효과, 효과를 클릭하고, 예, 검색창에다가 가짜만 써도 아마 보일 겁니다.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효과 트랙에 추가했습니다. 그러면, 예, 처음에는 이제, 어, 뿌옇게 보이다가, 자, 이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더블 클릭합니다. 흐림 정도를, 어, 처음에는 삼십 정도, 예, 삼십 정도 키프레임을 클릭하고 정도의 키프레임 추가를 하고 처음에는 삼십, 예, 그리고 오 초에 가서는, 예, 오 초에 가서는, 음, 점점 점점 보이게 해야 되겠죠. 오 초 아니고 한 칠 초쯤 할게요. 칠 초에 가서는, 네, 여기 가서는, 네, 이제 거의 보이게, 백 퍼센트 보이게 흐림 정도를 영으로 했습니다. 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뿌옇게 보이죠? 어, 지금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줘서 그러다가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여기 뭐 한 가지를 더 준다면, 음, 네, 이제, 이제 글씨를 한번 써서 글씨가 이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글씨도 비스듬하게 나와야 되니까, 어, 곧 좀 신경을 써야 되겠네요. 예, 타이틀 트랙을 클릭하고 내 타이틀을 타이틀 트랙에 추가합니다. 내 타이틀을 더블 클릭합니다. 경복궁 수문장 교대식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요. 클릭하고 글씨체를 바꾸겠습니다. 예. 네. 네, 한나는 열한 살로 했고요. 자, 이거를 이제 돌려야 되는데, 아, 아까 시, 어, 이거에 맞춰서, 어, 지금 요 대각선에 맞춰서 돌려보겠습니다. 이후에 이 연두색을 자꾸 돌리면 되고요. 예. 예. 자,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외곽선을 좀 주겠습니다. 테두리, 아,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키프, 키프레임을 주겠습니다. 개체 설정에서, 네, 개체 설정에서 위치, 스케일, 예, 위치 스케일, 불투명도를 줬습니다. 처음에는 불투명도가, 아, 처음에는 불투명도를, 자, 글씨가 안 보이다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불투명도를 영으로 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삼분의 일 지점, 요 정도에서 삼분의 일 지점에서 불투명도를 오십 퍼센트 해볼게요. 네, 오십 퍼센트. 예, 크기는 작았다 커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줄이겠습니다. 위치, 예, 예, 요 정도 해놓고요. 삼분의 이 지점에서, 삼분의 이 지점에서, 자, 이제 불투명도 백 퍼센트 완전히 보이면서 글씨를 이제 키워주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만들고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예, 이렇게 해서 예, 멋진 인트로가 됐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